자연은 우리에게 눈으로 즐기는 풍경, 그리고 건강까지 선사하는 고마운 존재. 이 모든 걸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여행지가 바로 진안입니다. 이곳에 오시면 실감이 나실 텐데요. 자연의 선물 가운데 하나인 귀한 약초들을 한꺼번에 만나는 건강해지는 시간 어떠신가요? 약초 박사가 되는 건 덤이랍니다.
제가 알기로 진안은 건강한 먹거리가 많은 건강한 지역이라고 들었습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자, 이곳은요, 향기만으로도 건강해지는 진안 고원이고요. 어, 북부 마이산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산약초가 백오십여 종에 이십사만 오천 본이 식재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마이산이 영험한 산이라고 제가 듣기는 했는데 보통 약초꾼들이 그 약초를 발견하는 건 정말 천운에 영험한 기운이 이렇게 모아져야지 발견한다고 하잖아요. 마이산에 진짜 그런 주, 좋은 약초들이 많이 있나요?
네. 아, 그럼요. 이 마이산 같은 경우는요, 다른 곳보다 고지가 높아요.
음.
사백에서 오백 고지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많은 약초들이 심어져 있는데, 식재되어 있는데, 자, 이곳은 온도차가 심하기 때문에 모양은 그닥 예쁘지는 않아도 약효는 아주 훌륭하다고 합니다.
어. 그럼 선생님도 가끔 약초도 캐고 좀 그러세요?
제가 최근에 약초를 캔 건 아니고요. 요즘 한참 많이 나오고 있는 능이.
아, 어머, 어머, 귀한 거, 능이, 능이, 귀한 거.
아, <laughs> 능이를 많이 먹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이렇게 진안에는 귀한 음식, 귀한 식재로 약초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약초에 대해서 배우기도 하고 또 나중에 바깥에도 구경해 볼게요. 일단 안으로 같이 들어가시죠.
네.
지난 이천십사 년 문을 연 산약초 테마공원은 산약초 정원과 약초 효능원, 그리고 산약초에 대해 자세히 알려주는 산약초 전시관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열공열공! 산약초를 직접 보기 전에 먼저 전시관에서 산약초에 대해 배워보기로 했습니다. 약초 하나하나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함께 말린 약재로서의 약초를 살펴볼 수 있어 약초에 대한 지식이 쏙쏙 들어오는데요. 말 그대로 약이 되는 전시관이네요.
독초와 약초의 그 차이는 한 끗 차거든요. 그 한 끗, 그 이파리가 하나 비슷한 모양이 더 달렸냐 안 달렸냐, 이 가시가 있냐 없냐 이거에 따라서 독초가 되기도 하고 약초가 되기도 하죠.
네, 맞아요. 네네네, 맞아요.
어떻게 구분하면 좋을까요?
아, 일단은 독초는 생김새 잎에 달라서 다르기도 하지만 향으로도 어, 보기에도 빛이 나냐 아니면 빛이 없냐, 털이 있냐 털이 없냐에 따라서 독초와 약초로 구분할 수 있어요.
음. 어, 그렇군요.
네. 자, 여기 보이시는 우선나물과 삭간나물 같은 경우도 저기 자세히 보시면 잎을 보세요. 되게 비슷하긴 하지만 우선나물은 잎에 두 갈래로 나눠져 있죠.
음, 네.
그래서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약초인지 먹지 못하는 독초인지 구분하기 쉬워요. 네.
아, 그렇군요.
근데 막상 산에 가서 자세히 보면요, 구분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산에 가서는 안 드시는 게 좋죠.
네.
<laughs> 네, 맞아요.
아무거나 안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또 아무 산에 가서 이 마이산에 올라가서 막 이렇게 채취하면 불법 채취가 되기 때문에 그것도 조심을 하셔야겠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 동의나물, 곰취, 여로, 원추리 이런 내용들을 잘 머릿속에 기억해 두시면 두고두고 나중에 쓸 일이 다 있어요. 그래서 두고두고 이렇게 해서 배워가세요.
맥문동, 비비추, 원추리 무려 십오 헥타르에 이르는 드넓은 대지 위에 약초류만 이십오만 본에 조경수도 사십여 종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가을에는 하얗게 흐드러진 구절초까지 계절마다 두드러지는 약초들이 있어 사계절 내내 즐기는 멋이 남다릅니다.
옆에는 사상 체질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이곳의 공간에 저희가 열두 곳의 테마 공원 중에요, 사상체질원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자, 이곳은 태양인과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에게 좋은 약초들이 심어져 있는 곳이에요. 자, 지금 선생님 이곳 서 계시는 곳은 소양인에게 좋은 쓴바귀와 삼지구엽초, 박하, 지황, 강, 강활이 심어져 있는 곳입니다.
음. 어, 근데 안 보이는데 강황이고 뭐고 잘 모르겠고요.
음.
그냥 그 잡초들이 조금 많이 있는 잡초 아닌가요?
지금 사실은 계절상 지금 가을이다 보니까 모든 작물들이 열매과 씨를, 씨앗을 맺는 계절이기 때문에 일단 애들이 조금 키가 다 낮아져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찾아가면서 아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다 잡초가 아니라 이런 귀한 약초들이 사실 여기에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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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렇군요.
음. <laughs>
그러니까 사상 체질에 맞는 음식을 잘 먹어야지 음식이 보약이 되는 겁니다. 무조건 저는 그러니까 음, 밥이 보약이다 해서 무조건 밥을 많이만 먹기만 했더니 이렇게 돼요. 옆으로는 뿌는데 속에 내실 없어지 맨날 탈나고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 자신에게 딱 맞는 음식을 찾아 먹어야지 밥이 보약이 된다 하는 거 꼭 명심해 주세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불태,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는 말인데요. 약초도 마찬가지, 나의 체질에 맞는 약초를 알았다면 가까이 해선 안 될 것도 배워봐야겠죠?
아니 선생님 옆에 독초원이라고 써있는데 여기다가 독초를 심으시면 어떡해요? 선생님 어떻게 누구 음해할 세력이 있으신 거예요? 왜 독초원이에요?
아, 그건 아니고요. 독초원이 이곳에 생기게 된 이유는요, 우리가 숲에 가고 산에 가면, 어, 다양한 식물들이 많이 있는데 되게 많이 비슷한데 하나는 독초, 하나는 약초 이렇게 구분되어 있거든요.
어.
그거를 조금 더 자세히 구분하시라고 그래서 독초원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럼 선생님 딱 보면 이게 독초인지 약초인지 아시나요?
아, 독초를요.
네.
근데 이게 생긴 것도 그렇지만 비슷하지만 대부분의 잎과 줄기 그리고 향기에 따라서 독초인지 약초인지 구분할 수는 있어요.
네. 어, 근데 저기 보니까 저희에게 친근한 할미꽃, 예쁜 할미꽃이 독초예요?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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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미꽃이 독초예요.
어머, 먹으면 절대 안 되겠네요.
음, 몰랐죠. 할미꽃 같은 경우는 뿌리로 약 효과를 보기도 하지만 뿌리 하나만 드셨을 때는 어, 심장마비를 일으키는 아주 위험한 독초이기도 합니다.
네. 어. 네. 헉, 엄마. 어, 그렇군요.
그렇지만 다른 약초와 섞어서 드시게 되시면은 아마 우리 몸에 좋은 보가 되는 약이 된다고도 해요.
네.
어, 여러 가지를 섞어서 드시면.
음. 그럼 주의해야 될 그 독초 하나만 소개를 해주신다면요.
음, 할미. 할미꽃.
할미꽃.
네, 할미꽃밖에 없어요.
예.
안 보여요.
아, 그렇군요.
지금 계절이 가을이다 보니까 다 이파리가 땅으로 들어가서 없어요.
네.
네. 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은요, 뭔가 맛있어 보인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 하면 막 일단 막 뜯어먹고 맛보고 이러거든요.
음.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요. 네.
산에 가서 그러시면 절대 삐 안 됩니다. 약초도 다시 보자, 독초일 수 있다는 거 명심하세요.
네.
제가 여러 박물관 전시관을 돌면서 다양한 체험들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 약초를 이용한 체험은 또 처음이에요.
<laughs> 네.
저 이거 뭔지 알거든요. 이거 팔각.
네, 맞아요. 팔각. 네.
요거는 당귀. 근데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네. 얘는 정향이라고 합니다.
정향.
네.
음.
요것도 향기가 조금, 음, 그쵸.
화장품 향 같기도 하고요. 예.
그쵸, 그쵸.
그럼 요걸로 어떤 체험을 할 거죠?
자, 요걸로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 음, 모시천에다가 이렇게 예쁜 술을 놨어요.
오.
술을 놔진 거에다가 이렇게 모서리를 감침질만 이용해서 이렇게 향기 주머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예쁘네요.
네.
네.
자, 이 모시천은요, 어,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의 정사각형으로, 자, 요 크기에다가 처음에 쌤 여기 보시면 시접을 좀 놔주시겠어요?
시접을 넣는 게 어떠, 뭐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시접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네모, 네모, 이 네, 저기 모서리를, 음,
예. 네.
아, 네.
영 점 칠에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의 사이즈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네, 네모를, 네.
네, 모서리를 똑같이 접어주세요. 네.
사방을 요렇게 끝 마감 처리를 예쁘게 하는 거를 시접이라고 하는군요.
네. 자, 이 막힌 부분부터 한 땀 한 땀 시작을 할 건데, 자, 첫 땀은 이 매듭 부분이 감춰지기 위해서 요렇게 천 안으로 한 땀을 넣, 네, 한 땀을 넣어, 아, 넣어주시게 되면은 요렇게 실이 매듭이 뒤로 가고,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한 땀 한 땀 엮어주시면 되는데요.
안에서 밖으로, 네. 뒤에서 앞으로, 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 옆에 있는 천을 와서 자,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서 한번 매듭을 지을 거예요.
네.
한번 해보세요.
아, 네.
네.
그냥 쉽네요.
근데 그럼요.
바느질은 앞에서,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기본 바느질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서 앞으로, 네, 한 땀 한 땀 떠주시고,
제가 이거 바느질 하는 거 선생님이 보다 보다 못해서 속이 답답하다고 요거를 조금 어느 정도 해서 요렇게 바꿔주셨어요. 근데 한 귀퉁이는 열어놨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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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왜 그렇죠?
아, 이제 여기에다가 향기를 담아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선생님 아까 보셨던 팔각이라던가 정향을 넣고 향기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음, 네. 네.
네.
약초를 팔각도 조금 넣고요.
네.
그리고 정향도 조금 넣고요.
네.
제가 제일로 좋아하는 건 당귀인데 당귀도 좀 넣고요.
당귀도 넣고요. 네.
해서 가득 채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다 채워진 저기 요거는 향기는 다시 감심지리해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한번 하시게요.
네, 요거는 제가 마무리를 후딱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근데 만들면서도 너무 향이 행복해요.
네. 그쵸.
그 행복한 기분이 드는 그런 향이라서 뭔가 이렇게 각성이 되고요.
그쵸. 네.
집중이 더 잘 되는 향이라 그럴까요? 끝까지 해주시면은
네. 네. 어우, 잘하시네.
에, 차에 넣어도 되고 아니면은 뭐 냉장고 탈취제로도 괜찮겠어요, 선생님?
냉장고에 잡내를 없애주기도 하겠죠.
네. 짜잔! 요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바늘이 짧아가지고 못 들어갔어요. 이게 실이 짧아요.
네네.
어.
자, 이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온 다음에 여기 옆에 보시면 조그만 구슬이 있어요.
네. 오, 포인트!
구슬, 네, 구슬 세 개를 끼워서 손잡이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품이
짜잔!
<laughs> 네.
그러니까 이게 뭔가 옛날에 체육대회 때 콩주머니 던지기 할 때 콩주머니 같기도 한데 하, 계속 하, 이렇게 맡게 돼요.
음. 네. 향기가.
우리 집이 마치 허준 선생님이 계시는 한약방이 된 그런 기분입니다.
네. <laughs> 음.
향주머니 만들어 봤고요. 두 번째 체험도 있다면서요?
네네. 두 번째 체험은요, 우리가 요즘 탄소 중립으로 많이 일회용품 덜 쓰기를 실천하기 위해서 손수건 풀꽃 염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손수건 만들기 해볼게요.
네. 네. 네.
선생님, 손수건에 있는 모양이 굉장히 독특해요.
네, 자연에서 나오는 풀꽃으로 물들이기를 하니까 계절에 맞는 풀꽃을 이용해서 그래요.
음, 자연이 그린 한 폭의 그림이군요. 그러면 어떻게 진행하면 되죠?
네. 지금 이 앞에 사이질빵이라는 풀꽃이 있고요. 지금 메리골드라는 꽃이 있어요.
어? 어, 금잔화잖아요.
네.
네.
네, 굉장히 예쁜 나비도 만들 수 있고 내가 디자인하면 자연에서 만든 것을 그대로 손수건에 옮겨 놓을 수가 있어요.
네. 야, 정말 신기하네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네.
자, 이 사이질빵이란 풀은 사이라는 이름을 가진 게 딱 이 풀 하나가 있어요. 그 중에 사이질빵인데 광합성을 하는 쪽을 엎는 게 아니라 숨을 쉬는 쪽을 천에다 올려놓으세요.
음. 네. 아, 예.
선생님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만졌을 때 매끈매끈한 부분보다는 약간 뒤에 이렇게 줄기가 느껴지는 부분이 이렇게 천에다 올려놓고
예, 잎맥 있는 쪽을 땅, 여기 천에다 올려놓고, 네, 그 다음에 투명, 투명 유리판을 위에다 올려놔.
투명판을 올리고요.
네, 그리고 가로 방향이 아니고 잎맥 방향으로 세로로 문질러 주세요.
어, 선생님, 근데 여기다가 뭐 염료를 묻히거나 뭐 바르거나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이렇게 문지르는 거예요?
그대에 문질러서 엽록소에 있는 물을 천에 물들이는 거예요.
아, 진짜요?
그래서 음, 탄소 중립의 일원이 되는 거지요.
네. 어, 저는 따로 무슨 색감을 입힌 줄 알았거든요.
네네네네.
오,
네, 이렇게 가장자리와 잎맥을 골고루 문질러주면서 모양을 내는 거예요.
진짜 신기하다. 네. 예쁘게 예쁘게 색깔을 내줘라. 문질 문질.
페브리즈 펜으로 가, 그림을 그리면 다시 곤충이 될 거예요.
네.
한번 해볼까요?
네. 그림을 그리면 네.
네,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짜자잔.
네, 저도 선생님 가운데 놔주시면 제가 골라서 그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저는
저는
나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곤충은 망한 것 같아서 제 얼굴을 그려보겠습니다.
네. 자, 하늘로 날고 싶은 나비 한 마리를 그렸어요.
와,
네.
네. 짜잔! 저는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사람, 뭔가 자연과의 물아일체를 제가 그려냈고요. 일단 여기 진안에 오셔서 건강한 약재에 대해서 배우시면요. 그 요즘에 무슨 건강보조제, 영양제 이런 거 많이 먹잖아요. 천연 영양제 바로 산 약초입니다. 약초를 잘 알고 내 체질을 잘 알고 진안 여행도 더 힘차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진안에 놀러 오세요.